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탱글탱글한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로 맛있는 식탁을, 껍질 벗기기 쉬운 특대 사이즈로 풍성한 900g을 저렴하게 즐겨보세요. 행복한 미식 경험을 선물합니다. 4위입니다. 다이아몬드 홍다리 얼룩새우로 특별한 식탁을, 신선함이 가득한 냉동 새우 20마리를 13,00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새우 요리를 즐길 기회. 3위입니다. 다이아몬드 흰다리 새우살로 맛있는 행복을, 탱글탱글한 새우 50에서 59마리가 듬뿍 요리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900g 한 팩으로 온 가족이 즐거워지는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말레이시아산 블랙타이거 새우로 특별한 미식을 즐겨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이 일품입니다. 500g, 20미를 13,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다이아몬드 흰다리 새우살로 맛있는 요리를 25분의 21 사이즈 900g 한 팩에 40에서 49마리가 담겨있어 풍족하게 즐길 수 있어요. 냉동 보관으로 신선함은